내가 원하는 과목을 찾아 듣고 어디서든 원할 때 공부할 수 있다면? 빛고을 온학교를 선택해보는 건 어때? 빛고을 온학교, 온라인 학교 완벽 수강 가이드. 빛고을 온학교는 소속 학교의 개설 과목 외에 별도의 과목 이수 희망 학생을 대상으로 방송정보 통신매체 등을 활용한 시간제 수업을 제공합니다. 학생은 필요한 과목을 온라인 학교에서 실시간 쌍방향 원격 수업으로 수강하여 학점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수강생의 학적 관리, 졸업, 학력 인정 등은 소속 학교에서 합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 보통, 전문교과 및 고시외 과목, 그리고 신산업, 신기술 분야 등 학생이 개별 학교에서 개설이 어려운 과목과 보충, 심화과정을 운영하여 학생의 과목 선택권이 확대되고 학생과 교사의 인원이 적은 소규모 학교나 교 강사를 섭외하기 어려운 지역에 위치한 학교 등 인적, 물적 한계로 인해 다양한 과목 개설이 어려운 학교에 교육과정 다양화를 적극 지원합니다. 빛고을 온학교는 광주 관내 고등학교, 그리고 교육청과 연계한 운영으로 학생들이 보다 다양한 과목을 안정적인 환경에서 질 높게 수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빛고을 온학교는 온라인 기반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운영합니다. 학생은 소속 학교에서, 교사는 빛고을 온학교에서 시간제로 수업을 지원하며 학생들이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소속 학교에 개설되지 않은 보통 전문 교과, 고시외 과목, 소규모 학교 및 소인수 희망 과목 등을 개설합니다. 또한 일과 시간뿐만 아니라 방과 후와 주말에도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빛고을 온학교는 온라인으로 여러 고등학교를 연결해 학생의 과목 이수를 돕고 대학, 전문기관의 협력을 통한 교육과정을 운영해 여러분의 미래를 향한 도전과 탐구를 지원하는 미래학교, 깊이를 더하는 학교, 진로탐구 학교입니다. 참여하는 학생은 자신의 소속 학교엔 개설되어 있지 않은 신산업, 신기술 분야 등 자신의 진로에 적합한 과목 이수를 통해 자신의 미래를 준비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빛고을 온학교의 교육과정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먼저 2015 개정 교육과정 기준으로 과목별 기본학점수와 증감 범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교과에서 교양 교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은 5학점을 기본으로 3학점 범위 내 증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교양 교과목을 제외한 일반 선택 과목은 5학점을 기본으로 2학점 범위 내 증감이 가능하고 전문교과와 고시외 과목의 학점은 2학점 이상으로 합니다.
다음으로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보통 교과에서 체육, 예술, 교양교과를 제외한 선택 과목은 4학점을 기본으로 1학점 범위 내 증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체육, 예술, 교양교과는 3학점을 기본으로 1학점 범위 내 증감이 가능합니다. 또 스포츠 문화, 스포츠 과학, 생애 설계와 자립 과목은 1학점 혹은 2학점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과학, 체육, 예술, 외국어 국제계열의 특수목적 고등학교 선택 과목은 4학점을 기본으로 하되 2학점 범위 내 증감이 가능합니다. 전문교과와 고시의 과목의 학점은 2학점 이상으로 운영합니다. 위의 교육과정을 토대로 학기별로 교육과정을 편성하여 운영하되 여름방학 계절 수업은 1학기, 겨울방학 계절 수업은 2학기로 편성됩니다. 강좌당 최소 인원은 10명 이상, 최대 인원은 20명 이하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학생의 과목 선택권 보장을 위해 부득이한 경우 10명 미만이거나 20명 초과 시에도 학교교육과정위원회 자문을 거쳐 한 강좌로 개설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학교 수강을 희망하는 학생은 소속 학교 선생님과 상담하여 소속 학교에서 신청합니다. 이때 소속 학교에서는 온라인 학교 과목 수강을 희망하는 학생을 모아 공문으로 신청하게 되고, 온라인 학교에서는 신청학교와의 협의를 통해 정해진 기준에 따라 수강생을 선정, 그리고 통보합니다. 학생이 개별적으로 빛고을 온학교에 신청하지 않는다는 점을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학기 시작 전 1학기는 2월, 2학기는 7월 중에 수강학생 대상 교육과정 설명회를 실시하여 수업, 평가, 온라인 수업 수칙 등을 안내하는 시간을 갖고 빛고을 온학교 누리집, 교실온닷 플랫폼에 회원가입하여 수업 수강용 수강 신청을 하면 모든 수업 준비가 완료됩니다. 만일 온라인 학교의 과목 신청 인원수가 모집 인원을 초과하게 되는 경우 온라인 학교에서는 동일 과목을 분반해서라도 학생을 수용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진로학업 설계서, 면접 등을 통해 수강학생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온라인 학교의 학기당 최대 수강 과목 수는 어떻게 될까요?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일과 시간 내는 제한이 없지만 일과 시간 외 수강학점 수는 학기당 6학점 이내, 한 과목으로 제한하였습니다. 그러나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일과 시간 내외 구분 없이 온라인 학교와 공동교육과정 개설 과목은 학기당 2개 이내로 제한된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 온라인 학교의 출결 관리는 교육부 훈령, 학교생활 기록 작성 및 관리 지침의 출결 상황 관리 및 빛고을 온학교의 학업 성적 관리 규정에 따라 처리합니다.
과목 이수 기준에 대해 알아봅시다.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 정규 일과 시간 내 과목 이수 기준은 수업 일수의 3분의 2 이상 출석 시 이수가 가능하고 정규 일과 시간 외 과목은 수업 시수의 3분의 2 이상 출석한 경우 이수가 가능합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온라인 학교를 포함하여 공동교육과정으로 개설되는 모든 과목은 과목 출석률 3분의 2 이상과 학업 성취율 40% 이상 충족 시 이수를 인정합니다. 다만 교양교과 내 과목은 과목 출석률 기준만 적용합니다. 온라인 학교에서의 평가는 교육부 훈령 학교생활기록 작성 및 관리 지침과 광주광역시 교육청의 고등학교 학업성적관리 시행 지침, 그리고 빛고을 온학교의 학업성적 관리 규정, 각 과목별 평가계획에 따라 처리하여 나이스에 기록하고 학생의 소속 학교로 자료를 전송하게 됩니다. 성적 처리를 알아볼까요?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 온라인 학교의 평가는 교과별 성취도 5단계 또는 3단계, 이수 여부로 평가하며 상대평가 석차 등급은 산출하지 않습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 온라인 학교의 평가는 교과별 성취도 5단계, 이수 여부로 평가하며 상대평가 석차 등급은 산출하지 않으며 비고란에 자동으로 온라인 학교로 표시됩니다. 빛고을 온학교에서는 소인수가 희망하여 개별 학교에서 개설이 되지 않는 과목들을 지원합니다. 예컨대 인공지능 수학, 영미문학 읽기, 국제경제, 고급 물리학, 고급 화학, 고급 생명과학, 과학사, 과학과제 연구, 인류와 우주 대항해 시대 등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회로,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 빅데이터 분석, 자료구조, 독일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중국어 회화 등 다양한 과목을 개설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부분! 빛고을 온학교는 비대면 수업을 기본으로 하지만 필요시 대면을 포함하여 운영합니다. 과목별로 토의토론, 실험 실습, 보고서 작성, 인물 인터뷰, 책쓰기 활동 등 다양한 수업 방법을 활용하여 수업을 운영합니다. 평가는 지필평가와 수행평가를 구분하여 실시하되 실험, 탐구, 연구를 중심으로 하는 과목, 체육, 예술교과의 실기를 중심으로 하는 과목, 전문교과 2 등 교과목 특성상 수업활동과 연계한 수행평가만으로 평가가 필요한 경우 학업성적 관리 규정으로 정하여 수행평가만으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 학기를 마친 후 온라인 학교의 이수 과목 담당 선생님께서 학교생활기록부를 해당 예시처럼 작성해 주시면 해당 과목은 이수가 완료됩니다.
저는 미술에 관심이 많지만 저희 고등학교에서는 미술 수업을 1학년 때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온라인 학교에서는 해당 학교들에서 제공하지 않는 그런 과목들을 추가로 제공하기 때문에 미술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신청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진로로 상경 계열을 희망했을 때 경제 과목이 필수적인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신청을 했었는데 폐지가 되어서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걱정을 하고 있던 찰나에 빛고을온학교에 경제 과목이 있고 수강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향후에 아이들에게 올바른 역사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고 싶은데, 특히나 최근에 개설된 동아시아사라는 과목에서 중국의 비중이 큰데 이때 중국어 2를 배웠을 때 이런 중국을 보다 균형 잡힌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듣게 되었고 굉장히 저의 미래에 기여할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우주랑 비행체에 대해 흥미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혼자 탐구하기에는 여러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 후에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빛고을온학교에서 인류와 대항해 시대라는 과목을 이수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쁘게 이수하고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연구원님 분들께서 수업을 진행하시고 여러 우주와 비행체에 관한 역사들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어 정말 좋았습니다. 고성능 노트북을 지원받아 스페이스 엔진이라는 우주를 간접적으로 탐구하고 공부할 수 있는 앱을 통해서 공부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고흥에 있는 나로 우주센터에 가서 천체를 직접 관측하는 장비들을 사용해 볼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온라인 수업이라고 해서 대면 수업보다 조금 덜하지 않을까? 어떤 전달력이 덜하지 않을까 많이 고민했는데요. 하지만 선생님들이 굉장히 열심히 열정적으로 수업을 준비해 주시고 그런 수업 내용과 같은 경우에도 퀄리티가 굉장히 높고 어떤 프로젝트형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참여를 오히려 돋굴 수 있다는 점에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좀 새로운 경험이고 도전이어서 사실 처음에 신청할 때 고민을 조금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답답할 것 같다는 생각을 조금 처음엔 했었는데 생각보다 자료 제공도 더 잘 해주시는 것 같고 다른 이제 저희 학교에 있는 시험 기간과 좀 겹치지 않아서 더 편하고 재미를 느끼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먼저 온라인 수업이라는 걸 통해서 직접 번거롭게 어딘가로 이동하지 않고 특정 시간에 맞춰져서 그 시간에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요.
또 학교에서는 한정적인 과목을 배운다고 생각하는데 여러 과목들이 있는 빛고을 온학교를 통해서 제가 직접 하고 싶은 과목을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꼭 학교 안에서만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열망만 있으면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수업해 주신 선생님들이 계신다는 것을 꼭 알았으면 좋겠고, 주저하지 않고 이런 온라인 학교의 저런 수업과 커리큘럼에 따라봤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빛고을 온학교는 대학 및 전문기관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 교육과정 운영 강사 지원이나 협력 수업 등을 통해 교육과정 운영의 질을 제고하고 있습니다.